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융합혁신교육센터 센터장 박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교무처 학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지영입니다.
네, 2025학년도 건국대학교는 학사구조 개편에 의한 모집단위 변경으로 자유전공학부가 신설되었는데요. 건국대학교 입학을 희망하는 건국대 바라기들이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이 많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센터장님 말씀처럼 신설된 모집 단위인 만큼 많은 수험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학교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오늘은 많은 질문 중 주요 질문에 대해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내용을 짚어보기 전에 자유전공학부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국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전공 선택권을 확대하고 융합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무전공제인 자유전공학부로 KU 자유전공학부와 단과대 자유전공학부라는 모집 단위를 신설했는데요. KU 자유전공학부나 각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하는 학생들은 입학 시에 전공을 선택하지 않고 입학 후에 전공 탐색을 거쳐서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궁금증을 파트별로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한 후 궁금한 질문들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한 후 소속과 학과 결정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학생들은 입학 시 선택한 KU 자유전공학부 또는 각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 소속이 됩니다. 입학 후 학생들은 건국대학교에서 2개 학기 이상을 이수한 다음 우리 건국대학교에 설치된 여러 가지 전공 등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이수하거나 직접 설계하여 이수하는 자기설계 전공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하면 1학년 때 교육과정 선택이 중요할 것 같은데 과목이 다양해서 선택을 잘 할 수 있을지, 선택을 잘 할 수 있게 안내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 하셨어요.
건국대학교는 학생이 희망하는 학과와 전공을 잘 선택하고 우리 대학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기 초에는 해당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사전 진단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학업 역량 보완을 위한 연계 교과목 이수를 추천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진단 결과와 연계 교과목 이수 여부, 교양 교과목 수강 내역 등을 바탕으로 학생별 전공 탐색과 선택 안내를 도와줄 전담 교원을 배정하여 학생별 학습 로드맵 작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입학 후 재학생의 학업 역량을 향상시키고 보완하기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곳이 바로 건국대학교입니다.
다음 질문 볼까요? 설치된 학부나 전공을 선택할 경우에 지원하면 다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먼저 KU 자유전공학부 소속의 학생은 별다른 제한 없이 입학 후 원하는 학부와 전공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수의과대학, 예술디자인대학, 사범대학, 그리고 공과대학 내 재직자 전용학과인 산업경영융합학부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또 단과대 자유전공학부 소속의 학생은 소속 단과대학 내 학과나 전공 중에 선택하여 진입이 가능합니다. 각 학부와 과에서는 모집 정원의 50%에 해당하는 인원을 단과대 자유전공학부에서 모집할 예정이며, 모집 인원보다 많은 학생들이 진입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학과별로 별도의 평가를 통해 선발 예정입니다. 다만 문과대학 내 문화콘텐츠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사회과학대학 내 경제학과, 생명과학대학의 식량자원과학과의 경우 단과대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의 진입이 제한되니 꼭 확인 바랍니다.
자유전공학부의 특성상 전공 선택이 대부분 가능하지만 일부 제한이 있는 학부나 전공이 있으니 관련 내용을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업 선택에 대한 질문인데요. 1학년 때 전공 과목 등의 수업 선택에 별도의 제한은 없는지 궁금해하셨어요.
건국대학교는 모집 단위에 따른 소속과 무관하게 모든 1학년 학생들이 교양교과목을 수강하게 됩니다. 건국인으로서의 기본 소양을 갖추기 위한 공통교양교과목과 본교 전공교과목 이수를 위해 필요한 기초학업 역량을 제고하고 또 전공 탐색을 지원할 수 있는 교양교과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학년 때는 대부분 공통 교양 교과목과 전공 이수를 위한 교양 교과목 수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전공 수업 선택 관련해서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파트 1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전공이 설치된 학부나 학과가 있는데 이러한 전공은 어떻게 선택하고 이수할 수 있는지 전공 선택 방법과 과정에 대해 궁금해하셨어요.
건국대학교에서는 본교를 졸업하고 사회로 진출하는 학생들이 보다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전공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하는 전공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학년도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사회에서 요구하는 공학 및 바이오 계열의 유연한 교육과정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다수 신설되었는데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건축대학, 공과대학, 융합과학기술원의 학부와 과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학부과 교육과정을 이수하며 특정 전공 프로그램에 포함된 교과목을 위주로 수강하는 경우 졸업 시 전공 프로그램 이수 내역을 별도로 인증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의 진로와 관심사에 따라 전공 프로그램을 선택해 이수할 수 있고 복수의 전공 프로그램을 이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부나 과를 다전공, 부전공하는 학생의 경우에도 전공 프로그램의 이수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말씀하신 건축대학, 공과대학, 융합과학기술원 내에는 다양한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고 또 신설된 프로그램이 있으니까요. 입학하시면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여러 과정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해도 가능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전공학부 입학생도 다전공, 부전공이 가능한가요?
KU 자유전공학부 또는 단과대 자유전공으로 입학한 학생들에게도 본교의 다전공, 부전공 이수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다음, 자유전공학부 입학생도 전과가 가능한가요? 가능하다면 언제 가능한가요?
건국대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모집 단위와는 무관하게 신입학 후 2개의 학기를 이수한 학생에게 전공 선택권을 부여해 전공 진입 또는 전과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KU 자유전공학부 학생과 단과대 자유전공학부 학생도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나 전공으로 진입한 이후에 본교 소정의 절차에 따라 전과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과 제도를 통해 전입이 가능한 학과에는 문과대학 문화컨텐츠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사회과학대학 경제학과, 생명과학대학 식량자원과학과 등 단과대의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에게 진입이 제한되었던 학과도 전과를 통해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다음, 자유전공학부 입학생도 조기 졸업이 가능한가요?
KU 자유전공학부와 단과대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한 학생도 본교 소정의 자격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조기 졸업이 가능합니다.
다음, 자유전공학부 입학생도 교직 이수가 가능한가요?
KU 자유전공학부 입학생과 단과대 자유전공학부 입학생도 사범대학 외에 교직과정이 설치되어 있는 학과에 진입하여 교직이수 대상자로 선발되는 경우에는 교직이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한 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졸업할 때 졸업장에는 어떻게 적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어요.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한 후 특정 전공을 선택하여 진입하게 되는 경우 소속은 자유전공학부에서 학생이 선택하여 진입한 학부와 과 또는 전공으로 변경됩니다. 따라서 진입 이후에 재학증명서, 성적증명서 등 각종 증명서에는 학생이 진입한 소속의 학부, 과, 전공명이 표기되고 졸업 시에도 학위기를 포함한 각종 증명서에는 학생이 진입한 학부, 과 또는 전공명과 학위가 표시됩니다. 우리 대학에 설치된 학부나 과를 선택하여 전공을 진입하지 않고 자기설계 전공을 이수한 학생의 경우에는 자유전공학부 소속이 유지되며 학생이 설계한 전공명과 학위명이 학위기에 기재됩니다. 물론 진입한 전공이나 자기설계 전공 외에 재학 중 추가로 이수한 다전공, 부전공 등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전공도 학위기를 포함한 각종 증명서에 함께 표기됩니다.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해서 재학하는 동안 어떤 전공을 선택하고 공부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그대로 졸업장에 기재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건국대학교 새로운 모집단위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주요 궁금증을 풀어보았습니다. 더불어 2025학년도 건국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입시 정보도 간략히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먼저 모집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KU 자유전공학부는 총 308명을, 단과대 자유전공학부는 총 422명을 모집하는데요. 입학하여 2학년 때 전공을 선택한다는 점에서는 같지만 단과대 자유전공학부는 소속 단과대 내 전공만 선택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대학 수학능력시험 반영 영역과 반영 비율을 보면 KU 자유전공학부는 언어 중심, 수리 중심을 모두 적용해 그 중에 더 높은 점수를 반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KU 논술우수자 전형에서는 KU 자유전공학부를 위한 문제 유형을 신설하는데요. 자세한 문제 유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 반영 과목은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포함한 자유전공학부 입시 관련 내용은 건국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2025학년도 모집 요강, 유튜브 채널 내 입시 쿠티비 등을 통해 더욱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건국대학교의 새로운 모집단위인 자유전공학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국대학교는 신설된 그리고 변경된 모집 단위를 통해 입학하는 신입생들을 포함해서 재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정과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계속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자유전공학부 신설로 선택의 폭이 넓어진 2025학년도 건국대학교 입시. 오늘 영상을 통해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 지치기 쉬운 계절, 다가오는 입시 일정으로 부담이 크실 텐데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건국대 바라기에서 건국인이 되어 캠퍼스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건국대 바라기 화이팅!
화이팅!